안녕하십니까, 보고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화천 산천어 축제를 갔다 와서 그 있었던 일들을 여러분들 차근차근 설명은 안 하지만 제가 그 데리고 왔던 친구들을 보여주는 영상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렇게 해서 걔네들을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다음 영상 지기고 올라간 다음에 로이도 이제 만날 영상도 있잖아요. 그런 컨텐츠도 저희들 차근차근 하고 로이도 이제부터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로이를 만날 수 있으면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로이 만날 수 있으면요. 로이가 문자 요즘에 안 와요. 저번에 제가 화천 산천어 축제 갈 때 문자 와가지고 제가 못 간다고 했었어요. 아까 아쉽게. 그래가지고 오늘 로이를 못 만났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가 그 영상에 올라가는 게 화천 산천어 축제 마지막으로 갔다 왔습니다가 있잖아요. 그거는 제가 착각한 게 아니라 저쪽 제 시점으로는 제가 마지막으로 갔다 왔다고 싶었는데 제가 우리 아빠가 결국에는 한 번 더 가가지고 산천어 한 마리를 더 갖고 왔습니다. 만약에 내일이 화천 산천어 축제 마지막이거든요. 그럼 다음 겨울을 기다려야 돼요. 마지막 또 다시 화천 축제를 가려면 내일 만약에 갈 수 있으면 가가지고 가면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해가지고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쓴 이유는요, 산천어들을 보여주고 할 건데 그 전에 이제 쟤네들이 여기 들었으면 적응 기간에 갖고 이제 배가 고프잖아요. 그럼 먹이를 잡아줘야 되잖아. 그럼 내가 야생으로 직접 가서 잡아야 돼. 그러면 딱 저한테 마친이 있습니다. 예전에 제가 저 정도 산천어 사이즈를 키우진 않았어요. 저기 있는데 딸려온 새끼가 있더라고. 걔도 데리고 왔고 저 정도. 근데 그리고 보니 저 화천에 송어가 있더라고요. 진짜입니다. 조금 이따 보여드릴 건데 있더라고요. 제가 그래가지고 그것도 보여드릴 거고 송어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드릴 겁니다. 그리고 화천 산천어 축제에 가면 <clears throat> 진짜 제가 많이 잡았습니다. 근데 그 영상을 못 찍은 이유가 있었어요. 원래 저도 그때 마지막으로 가고 이제 안 가는 줄 알았거든요. 원래는 그 제 아니에요. 28일까지 내일까지 합니다. 그럼 내일 갈 수 있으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이에요. 아까워요. 명탕적구나. 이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산천어들이 많아가지고 제가 버들치 잡는 영상까지 찍을 거예요. 오늘 말고요. 얘들 이제 적응을 하면 그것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말이 길어졌네요. 그럼 바로 보시러 가시죠. 그럼 잠깐만요. 꿀이랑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왔고요. 아, 여러분들 그리고 오늘은 leopard gecko 키우기가 없어졌습니다. 화천 산천어 축제를 가가지고 없어졌어요. 그러면 다음 금요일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난리 치지 마. 이제 방학이 얼마 안 남았어. 빨리. 안녕하세요. 형입니다.
바로 가시죠. 자, 여기 있습니다. 여기 여러분들 송어가 있잖아요. 송어가 화천 산천어 축제 있는데 있더라고요, 송어들이. 근데 이거 애들이 여기로 위로 올라와. 애들이 쟨 또 뭐해 저거. 근데 애들 생태가 근데 진짜 물이 차가워야 애들이 살는 냉송정 어려웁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키울 수는 없잖아요. 그리고 작아요. 얘네들이 살려면 수심이 엄청 깊어야 돼. 그리고 얘네들은 양식입니다. 야생은 거의 못 잡는다고 봐야 돼요. 프로도. 왜냐하면 걔네들이 <laughs> 눈치가 너무 빨라요, 야생은. 그리고 저도 야생의 산천어를 한 번도 못 봤습니다. 보고 싶고 잡고 싶어요. 근데 걔네들이 그랬기도 눈치가 빠르고 바로 발꿈 하면 바로 인간이다 튀어야지 이러면서 할 건데, 이제 애들을 이제 여기서 좀 적응을 해주고 죽는 애들도 있지만 얘처럼 지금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선생님은. 이거 이제 못 올라오게 이거 막아야겠네. 오늘 촬영 끝나. 아씨 깜짝이야. 여기 여러분들 수컷 한 마리 있거든요. 기존에 데리고 왔던 그 수컷 래끼 어디 갔어? 이거 벌써 배 까고 있는 놈이 있네요. 그 저새끼 저거 봐봐. 저렇게 한 명씩 각자씩 저 세상으로 누가 보낸달까? 벌써 한 마리 뒤집혀진 놈이 있는데 쟤는 진짜 너무 위로 올라왔어. 그래가지고 숨 못 쉬는 거잖아. 내가 스트레스 안 받게 좀 내려가세요. 내려가. 왜 굳이 그 올라와가지고 갑자기 이상해 얘네. 올라오지 마. 나 이제 이거 막을 거야. 올라가지 마. 올라가지 마. 올라가지 마, 샘. 경고했어. 아, 쟤는 올라가네. 그래가지고 얘네들이 잘 살면 이제 여기 버들치 몇 마리 풀어놓을 거예요. 그럼 이 버들치 어떻게 될 거 같니? 버들치 바로 산천어한테 깹대. 바로 라가리 안으로 들어가는 거야, 버들치 친구들. 얘도 지금 상태가 이상하다. 지금 대가리를 저기다 박고 있... 하지마. 한 마리 배 까고 있는 놈들이 있어요. 근데 얘네들이 근데 수컷 어디 갔니? 수컷이 없어졌어. 수컷 딱 한 마리 있어요. 아, 저 어디 갔어? 수컷이 실종됐다? 아, 일단 이렇게 하고 오늘 얘네들 적응을 해야 되니까 여기까지만 할 거예요. 하도 해야 되죠. 당연히 하고. 이 친구들이 저기 또 한 마리, 저건 죽겠다. 저 친구는. 저 친구는 죽을 것 같아요. 저기 이상하게 생긴 친구. 일단 여러분들 마무리할게요. 오늘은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버들치 잡아가지고 여기 풀어놓는 거예요. 쟤 좀 정신 차려야 돼. 근데 얘네들이 숫자가 많으니까 버들치를 잡아서 주려면 좀 몇 마리가 좀 필요해요. 그 희생당할 친구들, 희생당하는 친구들이 아주 잔인하게 먹히고 싶지 않으면 보지 말아주세요. 뒤로 가기는 지금은 오늘 안 할 거예요. 얘네 적응 시간을 해야 되고, 얘가 냉수적으로니까 봄이나 여름, 특히 여름에 얘네들이 잘 죽습니다. 여기서는 물이 뜨거워지면 바로 죽어가지고. 뭐야? 저한테는 특별한 기능이 있습니다.
그거는 다음 영상에서 해주고 로이 만나는 영상도 올릴 거고 생물도 찍어서 다양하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예예예예예예. 너네 좀 잘 살아줘. 형이 부탁한다. 부탁한다. 네. 이렇게 해서 이 친구들 잘 살아남고 다음 영상 버들치 래끼들 사냥해가지고 아주 깜짝이야. 버들치 아주 조사놓도록 하겠습니다. 버들치 래끼들이 이제 산천어의 먹이가 되는 겁니다. 예전에 제가 새끼 키웠습니다. 참고로 새끼 산천어를 키워가지고 직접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아, 얘도 지금 상태가 이상하다. 이제 내일 얘를 두 마리 죽어있는 거 아니야? 겁나 무서운데? 이건 근데 못 올라가게 막아놔야 돼. 이것 때문에 거의 죽더라고. 애들이 열로 이러가지고 숨을 못 쉬어. <laughs> 살려줘 미친 살려줘 이러면서 고통받게 죽고 있습니다. 이 친구 왜 열로 들어가? 아니 이 친구들이 특이한 게 상태가 안 좋은 놈들은 육지로 올라온다. 이거 봐봐. 이거 또 이제 가 밑으로 이거 올려놔야 돼요. 일단 여러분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마무리할게요. 안녕하십니까, 보건입니다. 오늘은요 야간 낚시를 갈 거예요. 마지막 산천어 축제 28일 그때까지 합니다. 그러면 이 영상은 예고입니다. 그럼 그때까지 한번 그것도 촬영을 할 건데요. 마지막으로 화천 산천어 축제 갔다 오고 얘네들 먹이까지 잡을 거예요. 먹이까지 잡는 건 힘들잖아요. 집 여기는 애들 썸네일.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야간 낚시 때 봐요. 빠요.